아이샤 아이샤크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세이블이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게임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배포 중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받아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또다시 찾아온 에픽게임즈 무료배포 소식. 이번 게임은 세이블이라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광활한 사막 지형에서 유적들을 돌아다니면서 다양한 퍼즐들을 풀어가는 그런 게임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 게임 예전에 에픽게임즈에서 무료 배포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또다시 이렇게 재배포를 하게 됐네요. 지난주는 지역락 걸리고 이번에는 재배포. 뭐 어쩔 수 없죠. 에픽게임즈가 이미 몇 년째 무료 배포를 하고 있는 중이라서 거의 무료 배포할 게임들은 거의 다 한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재배포를 하면서 좀 숨 좀 쉬어줘야죠. 뭐 아니면은 뭐 저번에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소식일 수도 있겠어요. 아, 저는 이미 한번 해봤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continue가 있는데 뭐 다시 한번 new game을 해봐야죠. 너무 예전에 했던 게임이기도 하고. 자, 그럼 뭐 잡소리는 여기까지만 하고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ew game. 음? Delete. 없애버려. New game 한다니까? 여기다 덮어 씌우는 건가? Yes. 아, 참고로 이 게임은 공식적인 한글화나 한글 패치는 없다고 해요. 너무 예전 게임이라서 그런가 뭐 한글 패치가 나오진 않는다고 하는데 한글 패치가 꼭 됐으면 하는 게임이라고들 한다고 해요. 그만큼 재미있다는 거겠죠. 저번에 무료 배포 올렸던 영상을 보니까 제가 이 게임을 사십 분 동안 플레이를 했더라고요. 저도 꽤 재밌게 즐겼었나 봐요. 그래도 이번에는 역시 무료 배포 영상으로 짧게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짤막하게 플레이를 해볼게요.
이 게임은 그림체라고 해야 되나? 그래픽 이게 참 독특해요. 뭔가 연필로 그린 듯한 그림? 저번에는 패드로 플레이를 했었는데 요번에는 마우스하고 키보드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우, 부담스러워. 그림체가 이래서 그런가? 상당히 독특한 느낌이 들긴 해요, 확실히. 자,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어? 여길 또 기어 올라갈 수가 있네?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스태미너가 있네요. 이 스태미너가 다 달면은 아마도 떨어지겠죠? 올라갈 수는 있는데 뭐 딱히 별건 없네요. 자, 일단 아주 간단한 퍼즐 버튼을 누르세요. 그러면 문이 열릴 겁니다. 자, 점프, 스페이스, 클라이밍. 여기 사다리가 있네. 자, 컨트롤 C. 아니, 컨트롤이 아니라 앉기 C. 이 게임이 낙사가 없었나? 어, 낙댐은 어, 없네요. 애초에 이거 게임이 전투가 있었던가? 자, 스프린트, 달리기. 스태미너가 줄어들고요. 어, 갑자기 일 인칭? 자, 각종 여러 사람들이 모여있는 마을인데 음. 아쉽게도 뭐 이런 건 번역기 돌려가면서 플레이를 해야겠죠. 저는 영어는 좀 약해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뭐 어떤 프로그램으로 자동 번역, 뭐 에이아이 번역 같은 게 가능한 세상이 오겠죠. 한글화 안 된 게 그래도 번역으로 바로 나올 수 있게. 지금은 아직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어쩔 수 없죠 뭐. 그래도 요즘 세상 돌아가는 거 보면은 언젠가는 그런 세상이 올 것 같긴 한데, 바로바로 그냥 게임 여-, 한글화 안 된 게 그냥 바로 한글로 번역돼가지고 플레이할 수 있게. 이거 뭐 스페이스바나 뭐 그런 걸로 넘길 순 없나? 아, 이 키를 누르면 되네요. 괜히 마우스 움직여서 이거 눌렀네. 뭔가 중요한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Q를 누르면 어디로 가야 할지 표시가 되는 것 같아요. 자, 퀘스트? 뭐라고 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뭐 어떤 게임이든 그냥 아무거나 클릭하고 클릭하다 보면은 게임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뭐 마구 클릭해야죠 뭐.
뭔가 마구 눌러, 눌러보다 보니까 뭔가 퀘스트를 수락한 것 같아요. 자, 탈 것. 스페이스바가, 아, 제자리에서 한 곳 바라보는 상태에서 움직일 수 있게 이 키를 누르면 내릴 수가 있고요. 일단, 아, 일로 가라고. 어. 이거, 아, 여기? 여기를 지나가라는 거였구나. 근데 이거 Q 말고 혹시 이거 바꿀 수 있나? 컨트롤? Q를, 아, R, R, F, W. Shift가 달리기니까. 컨트롤은 없지? 컨트롤 누르자. 어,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하는 게 오히려 더 편하네요. 아, 퀘스트 했다고? 운전은 제대로 즐겼냐? 뭐 이런 얘긴가? 아, 이런 스토리가 중요한 게임은 역시 한글 패치나 한글화가 좋은데 참 아쉬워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퀘스트를 받고 클리어를 하면서 이 넓은 사막지대를 탐험하면서 유적을 발견하고 뭐 퍼즐을 풀면서 나아가면 되는 게임인데, 여기에 뭐가, 어, 뭐가 있다. 딱 봐도 뭐가 있어 보였어.
뭔가 돈인가? 아니면 포인트? 일단 목표는 안 보여요. 따로. 자, 여기도 유적이다. 유적을 발견했으면 탐험을 해야지. 못 올라가겠는데? 어. 아쉽지만 일로는 못 올라가고 여기로 갈 수 있나? 자, 여기서 이쪽으로 점프해서 가면 어, 올라갈 수 있구나. 자, 일단 문을 따라서 아, 일로 가야 되나? 어. 자, 아슬아슬하게 아, 올라가는구나. 음. 어. 일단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가봅시다. 이 꼭대기엔 뭐가 있으려나? 일로? 뭐 올라가다 보면 뭘 얻을 수 있겠죠? 음. 어... 잠깐만, 설마, 아, 여기 또 뭐가 있는데? 어, 뭔가 상자가 있다. 여기서 점프하면 닿나? 어, 우와. 야, 안 죽는 게 용하다.
아, 여기 아까 내가 왔던 곳이구나. 그냥 저 상자 하나 얻고 끝인 건가? 그럼? 어느샌가 밤이 됐네요. 그리고 일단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낮과 밤도 구현이 돼 있네요. 어떤 유적들은 또, 또 뭐 낮에 가야지 되는 곳도 있고 아니면 밤에 가야지 되는 곳도 있고 뭐 그런 거겠죠. 자, 일단 올라가자. 여기가 어딘진 모르겠지만 딱 봐도 못 올라가겠고, 어, 저기도 또 유적이 있다. 일단 한 가지 확실한 건 진짜 넓긴 넓어요. 맵이. 저기도 유적이 있고, 이건 그냥 바이크 타고 가는 게 더 빠르겠다. 자, 이 바이크도 꽤나 튼튼해요. 뭔가 덜커덩 덜커덩 거리긴 하는데 나중에 가면은 뭐 스태미나 올라가는 아이템도 얻을 수 있으려나요? 아니면은 능력치를 사야 되나? 지금 얻고 있는 포인트를 이용해서? 일단 여 앞에 있는 유적 한번 더 털어보고 영상을 한번 마무리를 어이구 어이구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다 주차. 딱 봐도 수상해 보이는 여기도 뭔가 있어 보여요.
일단 어떤 벽이든 잘 타고 올라가요. 뭔가 있어 보이지? 어, 뭐야, 얜 또. 이건 또 뭐야? 에그? 뭔가 알을 얻었어요. 이건 또 뭐야? <laughs> 독특해 보이는 <laughs> 석상이네요. 들어갈 수 있나? 에이, 못 들어가네. 여기만 좀 털어보고 가려고 했더니만 뭔가 다른 아이템을 얻고 와야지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퀘스트를 받거나. 짜잘한 유적들은 그냥 아무런 조건 없이 들어갈 수가 있는데 저런 거대한 유적 같은 곳은 뭔가 조건이 필요한 것 같아요. 뭔가 마을 사람들하고 대화를 좀 해야 되나? 일단 저쪽 유적은 공쳤으니까 다른 유적을 털어봐야죠. 어, 저기 또 알 있다. 흐느적거리는 거. 자, 여기도 뭔가 유적이 있는데, 어, 시작하자마자 상자 하나 획득했고, 요런 기계장치 멋대로 만져도 되는 건가? 나중에 어른들한테 혼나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올라갈 수 있나? 어, 아슬아슬하게 된다. 오, 자, 여기도 딱 봐도 여기다 끼우는 거겠죠? 어, 이런 식으로 문을 열었다. 자, 그러면 여기만 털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긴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응? 뭔가 아이템을 얻긴 했는데 이게 끝? 설마. 아니, 진짜 이게 끝이야? 방금 전에 얻은 거 저거 하나 얻으려고 여기로 온 거야? 요건 좀 당혹, 당혹스러운데? 뭔가 다른 게 있어 보였는데 아무것도 없네요. 뭐하냐 얘? 여기 뭐가 있나? 어, 올라가지도 못하고요. 진짜로 저거 하나 얻으려고 여길 들어온 것 같아요. 당혹스럽네. <laughs> 자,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여러 유적들을 탐험하면서 퍼즐을 풀고 해야 되는데 퍼즐다운 퍼즐을 푼 게 없는 것 같아요. 참으로 아쉽게도. 자, 뭐 아무튼 이렇게 세이블이란 게임을 잠깐 즐겨봤는데요. 어... 역시 제일 큰 문제는 언어가 한글이 없어가지고 아, 스토리 진행하는 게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한글만 됐어도 좀 더 재밌게 즐겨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거 한 가지만 좀 아쉽네요. 게임성은 뭐 재미있을 것 같은데 아, 혼자 즐겨 즐기는 게 아닌 이상 좀 늘어질 것 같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부딪혀 보면서 플레이를 해야지 좀 다양한 스킬들도 얻고 퍼즐도 풀고 유적 수수께끼 같은 것도 풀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뭐 아무튼 그래도 뭐 세이블 게임 재밌게 즐겨봤고요. 현재 이 게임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배포 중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받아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이거 잘못했다가는 진짜 저번처럼 한 사십 분 정도는 그냥 후딱 지나갈 것 같아가지고 어, 무서워서 여기서 끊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별걸 보여준 것 같지도 않지만 뭐 아무튼 게임 재밌게 즐겨봤고요. 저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샤. 아, 진짜 보여준 것도 없네. <laughs>